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도 번호를 이어갑니다. 네, 화분 찜하시고 새로 투입된 애들도 있고 중간중간에 네, 수입하고 국산하고 네, 같이 진열이 돼서 제가 국산은 국산이다 말하고 수입은 수입이다 말하고 네, 번호 이어가겠습니다. 어제는 사십팔 번까지 했으니까 오늘은 사십구 번부터 여러분들이 영상 날짜를 어, 보시고 말씀 안 하시니까 어, 영상을 그 날짜를 못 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 번부터 음, 끝까지 가기로 했습니다. 이제 날짜별로. 자, 사십구 번은 가로가 십, 높이가 십, 팔천 원입니다. 국내분이고요. 네, 수제화분입니다. 가볍고 엄청 가벼워. 이거 써, 써보신 분은 알 겁니다. 네, 이쁘고 가볍고 꽃무늬라 네, 이렇게 색, 어, 무늬가, 어, 수제화분이라 꽃무늬가 조금씩 다르죠? 네, 이렇게, 이렇게 빨간색도 다르고, 네, 꽃무늬가 조금씩 다르고, 노란색도, 어, 꽃무늬가 이 색도 있고 이 색도 있고 그럽니다. 네, 근데 분홍색은 거의 같은 꽃무늬만 있는 것 같고요. 자, 파란색도 이무늬고. 자, 여기서 네, 자, 색깔은 다섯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하늘색, 분홍색, 녹색, 노란색, 빨간색. 네, 이렇게 다섯 가지 있습니다. 자, 사십구 번은 가로가 십, 높이가 십, 팔천 원입니다. 자, 오십 번 갑니다. 오십 번도 수제화분이죠. 국내분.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일, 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얘는 뺑 둘러서 요렇게 다 돼서 이런 공법이 겁나 어려운가 봐요. 네, 이렇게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는데 만 원. 네, 수제화분 치고 가볍습니다. 얘도 옆에 화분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어, 이렇게 빨간색. 자, 색깔은 요거는 네 가지 색, 어, 네 가지 색 있는 것 같습니다. 하늘색, 빨간색, 어, 녹색, 네, 그 다음에 노란색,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오십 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일, 만 원입니다. 자, 오십일 번도 국내분입니다. 오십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짜리입니다. 개구리 다리고요. 이르, 입구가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입구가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틀리죠? 저렇게 색깔은, 어, 이렇게 와인빛 색깔 나는 것도 있고 파란 색깔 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연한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검정에다 흰 색깔 들어간 것이 있습니다. 개구리 다리입니다. 자, 국내분이고요. 자, 오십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입니다. 자, 오십이 번 갑니다. 오십이 번도 개구리 다리인데요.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오천 원입니다.
오십일 번하고 오십이 번하고 비슷한데 생김새만 좀씩 다릅니다. 색깔은 거의 비슷비슷해요. 이렇게 검정톤의 흰색도 있고, 어, 파란색도 있고, 이렇게, 네, 검정톤 이렇게. 자, 오십이 번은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오천 원입니다. 국내분입니다. 네, 오십삼 번도 다나공방치 국내분이죠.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이, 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검정 색깔만 남았는데요. 얘는 한 둘, 넷, 다섯 개. 이거, 어, 이제 팔고 나면 새로 들어오면 세일은 안 합니다. 다나공방은 세일하면 앞으로는 화분을 안 준다 했어요. 세일하지 말아요. 이 가격을 꼭 지키라는 거 만 사천 원씩에 지키라고 그럽니다. 네. 자, 왜냐하면 여기저기서 세일해버리고 그러면, 네, 어, 손해본 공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네. 자, 꽃무늬는 다, 어, 다섯 개가 다 다르게 돼 있어요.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또 다르고 다르고 다섯 가지가 무늬는 다 다릅니다. 자, 다나공방치 좀 농분이죠. 네, 나, 좀 높아요. 자, 오십삼 번, 어, 다섯 개가 전부입니다. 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자, 오십사 번 국내분입니다. 어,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자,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고 넓고, 네, 십삼 점 오 센티미터라, 네, <laughs> 이렇게 노란빛 나는 것도 있고, 전부 색깔은 어떤 색깔이 뭐 특별하게 항상 거의 비슷하게 생겨서요, 랜덤으로 갑니다. 자, 오십사 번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자, 오십오 번은 수입입니다. 엄청 크죠? 가로가 십사 점 오, 높이가 십이, 팔천 원에 갑니다. 이거는 저희가 만 원씩에 팔았던 거 팔천 원에 가는데 색깔이 <laughs> 이 색깔이 있고, 네, 얘는 창 심어도 되고, 네, 군생 심어도 되고, 네, 다 어울리는, 그리고 이 색깔도 있고, 네, 좀 진한, 진한 색깔도 있고, 이렇게 멋들었어요. 뭐, 뭐, 이 색은, 어, 아까 내가 보여줬던 거, 네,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있네요. 제가 전에는 번호가 따로 갔는데 한꺼번에 합쳐서 한 번호에 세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수입입니다. 가로 십사 점 오, 높이가 십이, 팔천 원입니다. 엄청 싸죠, 이 크기는. 자, 오십육 번도 수입입니다. 수입인데 엄청 단단하고 잘, 잘, 뭐야, 괜찮은 화분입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이, 육천 원입니다. 얘도 보이는 게 전부입니다. 네. 근데 무게가 좀 있어요. 얘는 무게가 있는데 앞에, 네, 입 있는 데가 좀 넓죠. 여러분들 이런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입 있는 데가 넓은 거. 네. 그리고 얘는, 어, 투박하면서도 바이솔 심어라도 멋지고, 네, 좀 농분이라 목대 있는 거 심어도 이쁘고, 네, 이런 애들은 다 뭐든 심어도 이뻐요. 자, 오십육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자, 얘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사 점 오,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몇 개 안 남았네요. 근데 이거 전부니까 세일 그 여기 공장에 세일하지 마라 했거든요. 근데 요즘 물가가 하도 많이 오르니까요, 세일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자, 농분이고, 네, 항아리색이고, 네, 입 있는 데가 좀 넓죠? 자, 미인 종류 심으면 딱 좋습니다. 자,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사 점 오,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 자, 오십구 번입니다. 가로가 구, 높이가 구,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단화공방치인데요. 얘도 얘는 좀 낮아요. 그래서 만 이천 원짜리. 이번에 얘도 딱 다섯 개 남았네요. 얘도 다섯 개 남았는데 이번에 세일하고 다음에 들어오면 세일이 안 됩니다. 만 이천 원. 자, 이렇게 이렇게 파란색 하나. 무늬는 다 다르죠. 얘는 검정색에다가 심어놨더니 이쁘다고 그러시더라고. 예. 자, 오십구 번 가로가 구, 높이가 구, 단화공방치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세일합니다. 자, 국내분입니다. 육십 번, 육십 번 갑니다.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점 팔, 구천 원입니다. 얘도 수제화분이고 이렇게, 네, 국내분입니다. 수제, 수제화분. 네. 노란색하고 두 가지 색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처음에는 잘 나갔는데 이제 요즘은 다 사셨나? 자, 육십 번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점 팔, 구천 원입니다. 자, 육십일 번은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네, 다섯 가지 색깔이고요. 팔각형입니다. 빨각, 팔각형. 네. 자, 이렇게. 이거는 가벼운지 아시죠? 네, 가벼워요. 노란색, 녹색, 하늘색, 분홍색, 빨간색. 네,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자, 국내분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입니다. 자, 육십이 번 갑니다. 육십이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투박하면서도 그리 무겁지는 않고, 네, 아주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얘는 무늬가 있고 이렇게. 근데 여기 한, 한 박스에 사각형이 하나 섞여 있더라고요. 이렇게 사각도 있나 봅니다. 네, 하나만 섞여 있어요. 자, 육십이 번 국내분 가로가 십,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육십삼 번 수제화분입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사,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자, 무늬가 이렇게 생겼고 좀 농분이죠. 그리고 입 있는 데가 넓어요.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생, 생긴 게 있고, 그 다음에 모양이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네. 꽃 모양이 자, 이렇게 생긴 거는 세 개밖에 없네요. 세 개밖에. 꽃 모양이 자잘한 것도 있었는데 그건 떨어졌나 봅니다. 자, 육십삼 번 국내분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사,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육십사 번 쭈물럭분입니다. 전에는 인기가 좋았는데 요즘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몇 개 이제 안 남았네요. 자, 얘는 투박하면서도 좀 무게가 있어요. 네, 주물럭분이라 국내분이고요. 네, 이렇게 모양이 꽃 모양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 분홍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그 다음에 파란 청보라, 청보라, 네, 이거 하나 있고. 자, 몇 개 안 남았네요. 자, 육십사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원에 떼 갑니다. 국내분입니다. 자, 육십오 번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삼천 원짜리 네 개에 만 원입니다. 얘도 이제, 어, 몇 개 안 남았네요. 근데 거의 분홍색만 많이 남은 것 같아요. 테두리가. 어, 테두리가 분홍색인데 밑에는 좀 다르죠? 네. 파란색도 있고 거의 분홍색만 많이 남았네. 녹색. 이 색은 들은 세 개는 한 가지밖에, 하나씩밖에 없네요. 자, 네 개씩 가니까요. 자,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삼천 원짜리 네 개에 만 원입니다. 국내분입니다. 자, 육십육 번 몇 개 안 남았네요. 수입입니다. 가로가 팔, 높이가, 아니, 세로가 오, 높이가 오 점 칠, 네 개 만 원짜리 다섯 개 만 원에 판매합니다. 자, 빨래가 널어진 것 같이 무늬는 있고요. 사각이고, 네, 콩분보다는 조금 크고, 색깔은, 어, 세 가지, 하늘색, 연두색, 네, 하얀색, 주황색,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있네요. 네 가지 색깔. 한 가지는 두 개가 갑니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육십육 번 네 개 만 원짜리, 네, 다섯 개 만 원입니다. 수입입니다. 수입. 자, 육십칠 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이 크기에 만 원이면요, 땡 잡은 겁니다. 엄청나게 크죠? 십오 점 오 센티미터나 되니까요. 네, 창 심어도 되고요. 군생들 심어도 괜찮고 이쁘고, 네, 한 가지 톤에 한 가지 색깔입니다. 자, 수입분 많이 보셨죠? 자, 육십칠 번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자, 육십팔 번도 수입분입니다. 근데 수-, 이 수입분들이요, 정말 짱짱하니 이뻐요. 네, 짱짱해요. 내가 택배를 보내놨는데 한 개도 안 깨졌습니다. 수입분들이. 자, 육십팔 번 십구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육천 원짜리입니다. 얘는요, 리토스, 군생, 다이, 아니, 바이솔 다 심어도 이뻐요. 네, 이렇게 십구 점 오 센티미터나 되니까 옆에 넉넉한 사이즈고요. 육천 원이면 네, 엄청 저렴한 거죠. 네, 가성비가 좋습니다. 자, 육십팔 번 수입. 가로가 십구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육천 원짜리입니다. 자, 신발입니다. 신발 보이는 게 전부입니다. 정말 신발을 일 년 동안 판 것 같아요. 박스로 이 가지, 이 한 가지에 한 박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가지고, 팔아도 팔아도 계속 나오는 거예요. 박스에서. 박스가 커가지고. 그런데 이제 이 정도 남았습니다. 자, 육십구 번 가로가 칠, 세로가 육, 높이가 육, 두 개 한 쌍 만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갑니다. 자, 바이솔 근데 한 개씩 심어서 항아리 위에 딱 뚜껑 위에 올려놓으면 정말 멋스럽습니다. 네, 데코 하실 분들이 많이 가져가고. 네. 자, 고양이 모양이 있고요. 주황색. 그 다음에 이게 뭔 색이라 해야 될까? 하늘색. 얘도 하늘색이고, 얘는 연두색? 네, 토끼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하트 모양이 있어요. 그 다음에 꽃 모양이 있고, 네, 얘도 별 모양. 네, 이렇게 할게요. 한 다섯, 여섯 가지 된 것 같아요, 신발이. 자, 육십구 번에 가로가 칠, 세로가 육, 높이가 육. 네, 수입 두, 두 개 한 쌍에 일만 원짜리 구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도 국내분입니다. 자, 콩분입니다. 콩분. 얘는 콩분이에요. 네, 다섯 개에 만 원입니다. 다섯 개에 만 원. 얘는 따로 뭐 센티미터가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건 많이 없어요. 제가 어, 한 개씩 넣어서 보낼게요. 이것만 골라서는 못 드려요. 랜덤으로 보냅니다. 제가 골라서는 못 드리고 색깔별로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뭐 색깔이 빨간색도 있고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 여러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콩분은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색깔 지정 안됩니다. 자, 다섯 개에 만 원입니다. 자, 칠십일 번입니다. 얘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이 점 오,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몇 개 안 남았어요. 근데 사이즈가 오천 원짜리 치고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농분 높고, 네, 이렇게. 자, 한 가지 톤이고 한 가지 색깔입니다. 자, 칠십일 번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입니다. 네, 비가 안 오고 정말 덥습니다. 하우스 안에서 영상 찍는데. 자, 칠십이 번 갑니다. 칠십이 번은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이십 점 오, 높이가 십사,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갑니다. 얘는 창 대품도 들어갈 정도로 이십 점 오 센티미터나 돼서 엄청 커요. 근데 만 팔천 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죠. 이렇게, 네, 저기, 저기 앞에 번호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네, 자, 이렇게 색깔은, 어, 녹색 있고 하늘색 있고 빨간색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색은 뭔 색이라 해야 될까? 남색? 네, 이 색 있고요. 빨간색이 있어요. 빨간색은 여기 밑에 있습니다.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빨간색은. 노란색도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칠십이 번 가로가 이십 점 오, 높이가 십사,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갑니다. 어, 우리가 번호를 다 달면, 어, 지금 칠십삼 번까지 갔습니다. 어, 이백 번까지 갈라나? 네, 종류가 별로 많으니까. 자, 칠십삼 번이 갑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구 점 칠, 육천 원에 갑니다. 자, 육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어, 생김새가 이쁘죠? 이렇게, 어, 잎 있는 데가 넓고 좋아요. 이렇게. 네.
국내분이라 빨간색 있고, 그 다음 노란색 있고, 그 다음에 갈색 톤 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주황색 톤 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흰색 톤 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파란색, 하늘색, 파란색, 네, 이 톤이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입니다. 여섯 가지 색깔. 칠십삼 번. 자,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구 점 칠, 육천 원에 갑니다. 자, 칠십사 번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 두 개. 이게 원래 하나, 하나에 사천 원짜리인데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자, 생김새는 아주, 네. 그 다음, 요렇게, 네, 요렇게, 네, 요렇게. 자, 얘는 색깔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자, 요 색깔, 음, 그 다음에 주황 색깔, 그 다음에 이 색은 좀 진한 색도 있고, 하얀 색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하늘색, 그 다음 노란색, 빨간색, 갈색, 이런 식으로 색깔이 여러 가지 색깔 있죠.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 정도 색깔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칠십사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자, 칠십오 번 갑니다. 칠십오 번도 국내분인데요. 이거는 참 마-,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사이즈고, 너 많이, 어, 이렇게 목대 있는 거 심으시려고 많이 가져간, 네, 화분이에요. 자, 가로가 좀 사이즈가 달라요. 왜냐면 얼굴이 큰 것도 있고 좀 더 작은 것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국내 분들은 사이즈가 조금씩 왔다 갔다 합니다. 팔, 구, 십, 네. <laughs> 높이가 십오 점 팔, 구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귀엽죠. 네. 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어, 이 색깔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이 색깔도 있고, 네, 이렇게 따뜻하니, 네, 이 색깔도 있고, 투톤으로 나눠졌네, 얘는. 그 다음에 이 색깔도 있습니다. 자, 칠십오 번입니다. 네, 구천 원짜리 팔천 원 세일합니다. 국내분입니다. 자, 칠십육 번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일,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어, 찌그러졌어요. 찌그러졌어. 좀씩 얼굴이 정상적으로 생기지 않고 주물럭뿐이라, 네, 이렇게 무게감이 좀 있고요. 네, 어, 태풍이 불어도 안 날아갈 정도 무게입니다. 색깔은 요 색깔, 그 다음에 누리끼리한 색깔, 하는 빛 난 거, 그 다음에 자주빛 나는 거, 그 다음에 노란빛 나는 거, 이 색깔, 이 색깔, 이 색깔, 이렇게 색깔, 네, 여러 가지 톤입니다. 한 가지 색깔은 없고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칠십육 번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일, 만 오천 원, 국내분입니다.
자, 칠십칠 번 어마어마하게 팔았죠. 수입분입니다. 자, 어, 가로가 구, 높이가 구, 네 개에 만 원짜리입니다. 얘는 크기에 비해서 괜찮고 네 개에 만 원짜리면 네, 생김새도 괜찮고, 네, 구 센티미터나 되니까 네, 넓기도 넓죠. 네. 자, 네 개에 만 원 갑니다. 수입분입니다. 칠십칠 번 가로가 구, 높이가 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자, 얘도 국내분입니다. 자, 칠십팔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이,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색깔이 거의 비슷비슷한데요. 생김새 이렇게. 네, 얘도 무게감이 좀 있고요. 주물럭분이라 좀 두껍게, 어, 됐습니다. 이런 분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자, 칠십팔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이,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칠십구 번 국내분입니다. 자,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칠, 삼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이거 오천 원짜리도 제가 많이 팔았는데요. 삼천 원짜리. 네, 이렇게 색깔이 이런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노란빛 나는 색깔도 있고, 하늘색 나는 색깔이 있고, 삼천 원짜리는 랜덤으로 색깔 보냅니다. 색깔 지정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국내분입니다. 칠십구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칠, 네, 삼천 원짜리입니다. 손이 저리네요. 오랫동안 영상 찍다 보니까. 자, 팔십 번입니다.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일, 만 원짜리 구천 원에 세일합니다. 팔십 번. 자, 이렇게 엄청 넓죠? 네, 십사 센티미터나 되니까 넓어요. 이렇게 가볍고, 그리고 얘는 가벼워요. 네, 이렇게 색깔은 자, 흰색 톤 나는 거, 그 다음에 갈색 톤 나는 거, 노란색, 얘도 갈색이 좀 진하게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얘는 빨간색, 그 다음에 얘는 주황색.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네. 자, 팔십 번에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일, 만 원짜리 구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국내분입니다. 자, 팔십일 번은 수입분입니다. 가로가 팔, 세로가 사 점 오, 높이가 사 점 오, 네 개에 만 원짜리 다섯 개에 만 원에 판매합니다. 자, 무늬는 이렇게 돼 있고, 어, 아주 얇아요. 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셔야지. 이렇게 해서 하얀색하고 그 다음에 빨간색 세 가지 색깔이 있어요. 네, 이렇게. 자, 수입분 팔십일 번은 가로가 팔, 세로가 사 점 오, 높이가 사 점 오, 네 개에 만 원짜리 다섯 개에 만 원에 판매합니다. 팔십이 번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오천 원짜리 치고 가성비가 대박이에요. 십삼 센티미터나 되고 엄청 커요. 네, 이렇게.
이렇게. 네, 한 가지 색이고요. 몇 개 안 남았네요, 이제. 자, 팔십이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국내분입니다. 자, 팔십삼 번은 신발도 다른 종류죠. 수입이죠. 가로가 칠, 세로가 오 점 오, 높이가 육, 한 쌍에 일만 원짜리 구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빨간색에, 네, 이렇게 한 쌍에 팔천 원, 구천 원, 참. 한 쌍에 구천 원에 판매합니다. 만 원짜리. 자, 빨간색 있고요. 노란색 나비 모양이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보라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신발. 자, 팔십삼 번 수입이고요. 가로가 칠, 세로가 오 점 오, 높이가 육, 한 쌍에 일만 원짜리 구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팔십사 번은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갑니다. 얘도 재고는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팔십사 번. 어, 복주머니고요. 네, 이렇게. 네, 국내에서 나오는 수입이 아닙니다. 얘는. 네, 예쁘죠? 이렇게. 자, 한 가지 톤이고요. 자, 팔십사 번 국내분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자, 팔십오 번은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팔, 오천 원짜리입니다. 국내분입니다. 얘는 이렇게 정사각이고요. 색깔은, 어, 주황색 있고 빨간색 있고 분홍색 있고 그 다음에 연두색, 노란색, 파란색 이렇게 있습니다. 자, 노란색, 분홍색, 빨간색, 파란색, 연두색, 주황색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 색깔이 있네요. 팔십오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팔, 오천 원입니다. 국내분입니다. 네, 오늘은 팔십오 번까지 갑니다. 내일부터는, 내일은 또 팔십육 번부터 가겠습니다. 네, 오늘 영신다육 화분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꼭 좋아요, 구독은 누르셔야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